응.
소수의견 때도 그 잠깐 만나고 그러진 않았고요. 요번에도 잠깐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 소수의견 때 길게 만나고 긴 호흡을 해서 그런지 어, 제가 얼마 전에 했던 그 완벽한 타인에서 어, 그 염정아 씨랑도 예전에 그 그랬던 시간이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함을 느꼈었거든요. 완벽한 타인 할 때.
오랜만에 봐도 그쵸?
네네, 오래간만에 봐도 뭐 그동안에 뭐, 어, 조금 가끔씩 연락했지만, 근데 이번 작품 역시 그 전에 소수의견 때 되게 긴 호흡을 해서 그런지 어, 진짜 쓸데없는 그런 에너지 낭비가 없고, 네네, 그냥 늘 뭐 있던 애 같고 그런 친구 같은, 예예예.
예. 전혀. <laughs> 늘 옆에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되게 편하게 호흡을 했을 수 한 것 같아요.
그쵸.
이번 작품 역시요. 예.
그야말로 동네 동생 같은, 그죠?
네네네, 맞아요. 예.
정환 역을 맡은 계상 씨는 어땠나요? 아까 그 영상에서 보니까 어, 선배님은 오랜만에 만났는데 더 진짜 업그레이드가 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네. 제가 감히 뭘 평가를 하는 건 아니고요. 저는 되게 선- 그러니까 형님을 되게 조- 존경하는 배우로서 되게 존경하거든요. 근데 소수의견 때의 해진 형님의 그런 어떤 위트감이나 그런 진정성 있는 모습이 말모이를 같이 찍으면서 되게 판수 역할이 굉장히 어떤 유쾌한 부분이 있는 것도 정말 하나하나를 정말 디테일하게 잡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진짜 너무 야, 이게 대단하다.
음.
그 열정이 그때보다도 한 백 배?
백 배요.
예. 그냥 뭔가
뭐 소수의견 때는 되게 하찮았다는 얘기죠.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laughs> 아, 무슨 소리 하시네요.
그만큼 많이 지금 예, 감동적이었다.
예. 근데 예.
예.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고, 아, 제가 선배님, 그러니까 형님처럼 그렇게 갈 수 있을까? 그런 에너지를 품을 수 있을까?
그 정도로 지금 그 정도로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간단하게 윤계상 씨, 윤계상에게 유해진이란
예. 너무 많아요. 절대적인 존경할 수 있는 배우. 예. 모든 면에서 인간적인 면, 뭐 배우로서의 어떤 진정성이 있는 다가가는 모습이나 다 사람 자체를 좋아합니다.
절대적으로 존경할 수 있는 배우.
유해진, 예, 선배님.
네, 유해진 씨께는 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감독님
어, 저, 저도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계상 씨한테 제가 표현을 그, 그런 것 좀 투박하고 어색해서 이렇게 표현을 못 하는데 저한테도 그런 게 진짜 있습니다.
어색하죠. 예.
그러니까
나에게 윤계상이란
그냥 계상이는 계상인데요.
<laughs> 내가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약간 되게 편해요.
예.
그리고
음, 그쵸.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사실.
약간 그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약간 드립 커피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네, 이렇게 계속 계속 네네네.
아, 어렵게 만들어낸. 음.
그래서 하나 똑똑 떨어져서 한 컵이 되듯이 하여튼간 뭐 여튼 계속 그런 시간이 이렇게 계상 씨하고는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